이게 각도가 반대가 돼야 되나? 잠시만요. 아이고, 이렇게 돼야. 아니, 열받는다 진짜. 이렇게 돼야 되나요? 아니, 지금 제가 위에 있는 이걸로 방송을 하거든. 이걸로 아침에 새 컴퓨터거든. 이거 먹통이야. 안 움직여 이게 지금. 전혀 안 움직여 이게. 아, 짜증나. 그래서 급하게 오늘도 아침 라이브를 핸드폰을 켰습니다. 네. 이게 맞아 이게? 컴퓨터 맞춘 지 지금 몇 달 됐다고 이게 맞아 이게? 아침부터 멘탈 터져가지고. 그러니까 핵심부터 얘기를 합시다. 핵심부터. 핵심은 결국 저도 위에 또 이 방송도 읽히네 이거. 채팅은 또 올라오네. 와, 나 환장하겠다 진짜. 이 뭐냐 이 컴퓨터 이거. XSplit이 문제인가? 씨. 자, 아무튼 지금 이거를 보시면은 핵심은 오늘 간단해요. 핵심은 엔비디아는 간다예요. 제가 썸네일을 만들어 놨거든. 썸네일 어디 갔냐? 썸네일을 만들어 놨는데 지금 썸네일을 못 보여드려서 문제요. 썸네일 요겁니다. 네. 썸네일. 아, 그네. 썸네일을 여기서 내가 적용할 수 있겠네. 잠시만, 저 안경 좀 쓰고. 결론은 <coughs> 결국 승자는 엔비디아야. 이번에 우리 구글이도 마찬가지로 카메라 돌려봅시다. 와, 아침 피부 봐라. 구글이도 마찬가지로 우리 투자 많이 한다 그랬고, 이번에 마소도 보면은 결국 투자한다예요. 결국 투자한다. 그래서 해보자. 여기다가 썸네일 좀 바꾸고, 썸네일을 바꾸고, 결국 투자한답니다. 모든 거는 우리가 투자를 이제 엄청 많이 해야 된다. 이걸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좋을 거 없다. 결국 승자는, 어이 뭐야 이거. 결국 승자는 엔비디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사운드 잘 들어가죠? 예. 그래서 지금 이 그 핵심은 저는 이게 또 뭐 이렇게 또 확대가 돼버렸대. 비율이 뭐 지멋대로래. 보시면은 여기에서 엔비디아가 지금 그 시외에서 이제 개그치 4% 부활. 엔비디아가 지금 보시면은 5% 부활. 더 올라가고 있네요. 5% 부활. 보이죠? 이것만 보셔도 일단 시장의 반응은 이제 확인된다. 이게 초점, 초점, 초점. 아, 초점. 씨. 예, 초점 잡히냐? 예. 세기말 감성이네요. 네. 엔비디아님 개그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엔비디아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, 그 다음에 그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빠졌다가 그래 반등하고 있고, AMD 8%. 예, 오늘의 실적 발표에서 핵심은 AMD였는데, AMD가 한 얘기가 뭐냐 그러면은 마소도 마찬가지였어요. 마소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하고 무슨 얘기 나왔냐 그러면은 마소가 실적 발표했습니다. 그런데 얘들이 한 말은 딱 이거였어요. 마소의 실적 발표는 우리 돈 잘 번다. 돈 잘 버는데 그만큼 투자 더 한다. CAPEX 같은 경우 보시면은 그 컨센서스가 13275였어요. 여기 있는 요거 컨센서스가 13275였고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요걸 요렇게 확대해서 우리 돈도 더 잘 번다. 근데 우리 그 돈 잘 버는 만큼 우리 어디? 우리 겁나 투자한다예요. 요거. 요게 핵심입니다. 밑에 있는 요 두 가지 숫자, 요게 이제 CAPEX 투자인데 요게 실제 투자한 발표 13873 예상치보다 훨씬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결론은 하나예요. 결론은 그 CAPEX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라는 부분. 그러니까 누가 올라가냐? 그러니까 AMD가 올라갑니다. 그죠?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났으니 조금 고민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일단 올라가고 있거든요. 잠깐만. 일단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숏 빼겠습니다. 네. 전 여기서 숏을 빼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따따따따따. 다시 단타를 치더라도 전 여기서 숏을 빼겠습니다. 익절할게요. 네. 익절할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예. 드디어 길고 길었던 숏에 끝이 다가왔습니다. 왜? 아마존이나 뭐 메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투자를 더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. 그러면은 AMD, 엔비디아 반도체 쪽으로 다시 한번 투자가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뭐 벌어봤자 이거 뭐 그 얼마 안 되는데. <clears throat> 예.
저는 마소 실적을 보고 이제는 다시 한번 시장에서 AI에 대한 혹은 우리가 더 지금 이 보시면 마소가 free cash flow도 operating cash flow, 그러니까 영업 현금 흐름도 좋아졌거든요. 이게 좋아졌다라는 거는 무슨 소리냐 그러면은 얘네들이 확실히 돈을 지금 전보다 예상보다 더 빨리 더 많이 벌고 있다라는 거고, 그러면서 CAPEX 투자 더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고, 지금 그러면서 보시면은 물론 우리가 애저라고 하는 애들이 그 전년 대비로 성장이 많이 줄었어요. 많이 19%밖에 안 늘었고, 이게 특히 클라우드 쪽에 그 성장한 거랑 그 다음에는 이게 또 그 얘네들의 그 돈 버는 그런 그 여러 가지 분류되어 있는 그런 포인트들 보면은 지난 분기랑 비슷하게 성장 숫자가 찍혔습니다. 지난 분기랑 비슷하게. 그런데 그렇게 놓고 보시면은 시장에서는 매출도 YOY 15% 성장이거든요. 그러면은 여전히 비싸다라는 이야기는 나올 거예요. 근데 비쌈에도 불구하고 성장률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다라는 점에서 얼마나 프리미엄을 줄지는 그거는 시장 맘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는 일단은 더 이상 숏을 치기보다는 이제는 시장 반응에서
올무지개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이버형 사랑해.
예, 저도 사랑합니다. 네. 저는 그 부분에서 지금 보시면은 AMD라든지 아니면은 엔비디아 쪽, SK하이닉스 쪽 잘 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특히 그 AMD는 이번에 한 가지를 올렸는데 지금 그 AI 반도체 관련된 올해의 매출 목표치를 4 billion에서 그 4.5 billion까지 올렸어요. 예. 근데 이게 4에서 4.5라 그러면 얼마 안 돼 보이지만 10% 이상 끌어올린 겁니다. AI 반도체 매출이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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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늘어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아, 요거는 우리가 좀 그 포인트를 잘 보셔야 될 것 같다. 왜냐하면은 AMD가 10% 늘었다. 엔비디아는? 그죠? 그러면은 하이닉스 그래도 121선은 지켜내지 않을까? 라고 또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에서는 체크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에픽 데이터 센터 관련된 에픽 매출 115% 늘었습니다. 여기 있는 게 잘 안 보일 수 있겠지만 여기를 딱 보시면은 전년 대비로 지금 115% 늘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저는 시장에는 꽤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115% 보이죠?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 그 매출 자체가 마진도 높은데 26%로 거기다가 115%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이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뭐 인텔은 이제 골로 갔고 그 저 데이터 센터 쪽의 매출은 인텔 쪽의 그 기대 값인데 저쪽은 이미 인텔은 갔어요. 님은 갔습니다. 네. 저런 멀리 가셨어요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엔비디아가 결국 개같이 반등을 하고 있다라는 게 저는 제일 반가운 부분. 지금 실시간 엔비디아가 5.4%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. 개그치 반등하고 있죠. 나 어제 엔비디아 샀다. 단타 치려고 들어간 겁니다. 네. 그리고 오늘 AMD도 매출 잘 나왔다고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죠? 진짜 그러는데 저 어제 방송 중에 샀잖아요. 방송 중에. 방송 중이니까 이게 어디 요쯤 이렇게 내려갈 때, 이렇게 내려갈 때 여기 샀죠. 여기 샀어요. 아, 반방송 다들 보러 오십시오. 네, 제가 여기 샀기 때문에 여기서 104, 105달러에 샀기 때문에 알았어. <clears throat> 마 5, 마 6에 샀다 그러는데 예, 그죠?
지금 시점에 진입은 어떨까요?
<clears throat> 지금 시점에서요? 잠시만요. 뭐라고 내 채팅을 못 봤는데 열면 다시 보이지. 퀄컴 진입은 어떠냐 그러는데 똑같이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? 퀄컴도 지금 6.5% 빠졌는데 여기까지 빠졌죠. 여기까지. 요 라인, 요 지난번 어닝, 여기지. 지난번 어닝 라인까지 빠졌는데 이렇게 되면은 퀄컴 역시도 보셔야 되는데 퀄컴이랑 엔비디아는 투자 아이디어가 좀 다릅니다. 그러니까 이게 퀄컴 같은 경우에는 on-device AI에 대한 배팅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더 긴 시계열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엔비디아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이제 베스트라고 생각하는 포인트는 지금 빅 테크가 돈 쓰고 있는 단계. 근데 on-device AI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을 바꾼다라는 부분이나 뭐 당장의 퀄컴 관련된 매출에서 우리가 보실 때 계속해서 on-device AI를 이야기를 하는데 애플이랑 퀄컴 같은 경우에는 2단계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AI 관련돼 가지고 내가 당장 이 그 모바일 기기를 바꾸겠다라는 그 수요가 나와야 그때가 퀄컴의 그 상승, 그러고 난 뒤에 소프트웨어 쪽에 상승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퀄컴은 저는 모으되 기간을 길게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나오는 숫자, 요 숫자 보시면은 요게 지금 forward PE고 forward PE가 14배입니다. 이게 뭐 그렇게 시장에서 고평가를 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. 근데 퀄컴 같은 경우는 고평가를 안 주는 이유가 on-device AI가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기 때문에 1단계 스텝 1, 지금 손가락 굵기 봐라 씨. 스텝 1. 스텝 1은 그 엔비디아입니다. 엔비디아. 스텝 2 그 on-device AI.
신대성님 슈퍼채팅 15,000원 감사합니다. 테이버님 후 기다렸습니다. 어제 한입 18만 9천에 200주 매수하고 밤에 작주식 나이키 마이너스 250에 풀매도 후 총알장만해놨는데 오늘 한익 더 따라가야 하나요?
아니요. 근데 따라가는 데 있어가지고 저는 결국 우리가 진짜로 시장이 그 환호하면서 올라갈 때는 엔비디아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물론 AMD가 이미 보여줬어요. AMD가 보여줬는데 그래서 오늘 BOJ는 그리고 그 FOMC는 그나마 있잖아요. 오늘 보시면 BOJ BOJ에서 BOJ. 그러니까 제가 그 이번에 오프라인 강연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 그러면은 지금 중요한 게 저 어제 나스닥 빠진 거 이것 때문에 빠졌다고 생각합니다. 이것 때문에. 나스닥 빠진 거. 제 강의 그 부산 강의 들으러 오셨던 분들은 아시죠? 누구? 엔화가 강세로 가면 나스닥 무조건 빠진다 그랬어요.
크리스탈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아이,
방학 동안 저녁 방송 다시 보러 가야겠네요. 물결표 믿습니다. 테이버 교주신님.
뭘 믿어? 믿지 마세요. 네. 지금 우리가 그 제가 부산 강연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어요. 엔화 차트인데 엔화 차트가 내려가면은 이거에 지금 연동돼 가지고 나스닥이 빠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오늘 BOJ 있죠. 오늘 BOJ에서 더 엔화 강세로 가가지고 지금 엔화가 현 시점에서 152.63인데 엔화에서 더 강세로 간다. 그래서 나스닥이 그냥 묻지마 시스템 알고리즘 매도로 매도가 빵 터진다 그러면은 그거는 뭐 어쩌겠어. 그거는 뭐 이게 대응할 수 있는 그 매도가 아니고 그냥 묻지마 매도, 묻지마 매도. 아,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비치는구나. 아, 예. 사람들이 왜 내 핸드폰 방송 보고 왜 운다 했더니, 아, 내 손이 움직이는 게 보이네, 여기. 아, 멍청했네. <laughs> 예. 네, 일본이 금리 인상한다 그러면은 일본이 금리 인상하는 걸 시장에는 이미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근데 거기에서 엔화가 이 150 라인에서 멈출 거냐 아니면 140, 130 라인까지 갈 거냐라는 건데 그 움직이는 과정에서 지금 시장은 그냥 매도의 이유를 찾는 거예요. 마소가 안 좋다가 아니야. 얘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니까. 얘가 지금 안 좋다는 게 아니고 핵심이 되는 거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비싸니까 그래서 어디서 어디까지 팔고 비싸니까 어디서 살래라는 그 얘기가 나오는 거야. 지금 비싸니까. 이게 지금 마소가 지금 3.8% 빠져도 PER이 36배예요. 제일 그 지난달 지지난달까지 제일 그 보수적으로 보던 월스트리트 아저씨가 S&P 500 기준으로 4,800 찍었거든. 제일 보수적으로 보던 아저씨가. 왜 그러냐 그러면은 지난 5년, 지난 10년 동안의 평균적인 그 S&P 500의 PER을 대입을 했을 때 그때 놓고 보면은 S&P 500이 지금 5천 넘기면 안 된다는 소리야. 근데 5천 위로 올라와 있는 지금 현재 S&P 500은 뭐 때문이다? 5천 위로 올라와 있는 현 상황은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이다. AI 기대감 때문이다. 자, 그게 어찌 보면 어느 정도 버블이 껴있는 상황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.
저는 그 부분에서 일단은 지금은 마소 실적 보고 엔비디아 방향성 보고 AMD 반응 딱 보니까 숏을 푸는 게 맞구나예요. 숏을 더 이상 치고 있는 건 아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숏을 푼 건디, 결국 결론은 엔비디아가 좋다라는 거 확인. 엔비디아 5.7%네. 엔비디아가 좋다라는 거 확인. 네, 엔비디아가 좋다라는 거 확인이 된 거예요. 그리고는 AI 수요 안 꺾였다라는 게 확인이 된 겁니다. 엔비디아 장중에 7% 빠졌는데 이러는 건 이거는 뭐예요? 말 그대로 이건 숏이에요, 숏. 진짜 이거 롱숏으로 그냥 수급으로 붙은 거고, 그 상황에서 이렇게 지금 그 엔비디아가 다시 개그치 반등을 한다라는 거는 딱 포인트가 뭐예요? 아, 우리가 엔비디아를 지금 숏을 쳐가지고 다 팔고 도망을 치고 여기서 엔비디아 박살박살 외칠 만큼 AI가 실체가 없는 건 아니구나. 구글도 그랬고 마소도 그랬고 결국에는 엄청난 투자를 한다라고 했구나. 그러니까 돈을 쓴다라고 하는 얘네들은 지금은 아직 물음표이지만 AMD랑 엔비디아는 가는 게 맞구나. TSMC 뭐 어떻게 되노? TSMC 보자. TSMC도 올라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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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치. 네, TSMC도 올랐죠. 시장 보시면은 반도체 하드웨어 관련돼서 폭락 어떻게 해요 했는데 걱정할 거 없습니다. 하이닉스 걱정할 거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이 부분이고, ARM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ARM은 지금은 진짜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ARM에 대해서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게, 이거 지금 대주주가 들고 있는 물량이 엄청나게 많거든요. 홀더 보시면은 이 대주주가 들고 있는 물량이 88.6%가 이게 그게 그 전부 다 이게 요거 88.6%가 전부 다 이게 그 소프트뱅크 물량입니다. 이게 메뉴에 요게 소뱅 물량이 이게 9월 되면 나와요. 시장에. 다 파는 건 아니지만 overhang 이슈가 있는 종목은 저는 국장이든 미장이든 조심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그래서 그거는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저는 ARM은 9월에 그 매도 터지고 난 뒤에 접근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 모바일 방송에 또 4,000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참 열심히 산다. 열심히 산다 테이바. 아, 예. 오늘은 그리고는 BOJ 통화정책에 있고요. 삼성전자 차트. 오늘 삼성전자 IR 있죠. 근데 삼성전자 IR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조금 애매한 게, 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잘 안 알려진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은 그 누구냐 암코르. 네. 얘들 실적 발표했는데 얘들 18% 빠졌거든.
이 18% 빠졌어. 이거 인천에 사시는 분들 많이 들어보니까 암코 그 회사 맞아 이거. 근데 얘가 얘기한 게 뭐냐 그러면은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는 좋다. 근데 한 가지가 지금 좀 그 얘기가 나오는 거는 그 기존의 레거시 데이터 센터에 대한 그 매출 안 좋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삼성전자 기준으로 혹은 레거시 반도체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면은 암코가 세계 최대 후공정, 아니, 후공정 말고 저 패키징 업체거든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TSMC에서 물건 나오고 이런 거를 이제 제일 잘 아는데, 얘네들이 이제 IR에서 딱 얘기한 거 뭐냐 그러면은 좋긴 좋아, 좋긴 좋은데 지금 레거시 반도체는 니들이 상상하는 것만큼 좋은 게 아니야라는 얘기가 나왔어요. 이게 조금 우리나라 반도체 소부장에 반가운 소식은 아닙니다. 삼성전자 value chain에 반가운 소식은 아니에요. 그래서 뭐 물론 AI 반도체는 좋지만 하이닉스는 뭐 좋을 수 있겠으나, 이게 그 암코의 실적을 보시면은, 암코의 IR을 보시면은 반도체 조금 더 오래 걸리겠구나 정도의 타이밍, 그런 얘기 정도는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와중에 반도체 소부장 버려야 되나 그러는데 저점 매도하십시오. 예, 저가 매도하세요. 네. 아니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는 거지 안 된다가 아니잖아요. 지금 제가 그 마소 실적 보면서 뭔 얘기했습니까? 얘들 돈 때려 붓는다니깐? 계속 때려 붓는다니깐? 와, 환장하겠다 진짜. 그래서 이번 삼성전자 오늘 IR이 있습니다. 오늘 IR이 있는데 오늘 IR에서 우리가 꼭 확인해야 되는 건 그거예요. 삼성전자 HBM3 어떻게 되느냐? 어제 JP모건이었나? 아, 요새 워낙 보고서를 많이 보니까 미국 어떤 놈들인지 모르겠다. 그 말들 얘기했어요. 그 삼성전자, 블룸버그. 어젠 블룸버그였다. 블룸버그가 이제 짧으면 2달, 길면 4달이라 그랬는데 그냥 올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성전자 HBM3 qual test 통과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정식 보도를 했습니다. 삼전에 대해서. 그러니까 아마 그런 부분에 하이닉스가 어떻게 반응을 할 거냐, 삼성전자가 어떻게 반응할 거냐, 롱 숏의 방향성에 대해서 일단 고민은 해봐야겠으나 일단 하이닉스가 진짜 많이 빠졌어요. 삼성전자 61선이고 하이닉스는 121선입니다. 그리고는 지금 그 마소랑 실적 발표 나고 난 뒤에 올라가고 있어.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외국인들이 매수해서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보시면은 차트 지금 여기에요. 그러니까 어차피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외국인 수급이 그냥 단데 차트 맨 끝으로 보자. 삼성전자입니다. 차트 딱 그 포인트 자리 보이죠? 하이닉스 보시면 포인트 자리 보이죠? 지금 똑같아요, 얘들.
똑같은 자리야 지금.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핵심으로 보셔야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미국에서는 빅테크들이 계속 엔비디아에 돈을 준다, 엔비디아의 제품을 땡긴다라는 거를 확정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. 투자가 더 늘어나고 있다, CAPEX 투자를 늘리고 있다, CAPEX 투자를 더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은 삼성전자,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얘들이 이제 반등을 주면은 소부장들은 오히려 삼성전자, 하이닉스에 뭐 2배, 3배씩 올라갈 거니까 얘들 외국인 수급 들어오는지가 제일 중요하고, 지금 나스닥 선물 0.46% 올라갔습니다. 예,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나스닥 선물. 저는 이 부분에서 오늘은 좀 기대해봐도 되지 않냐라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일단 시초가, 출발 시초가는 이거 이렇게 빠져 있는데 나선 좋거든. 올라가야지. 좀 올라가자. 그리고 만약에 오늘 반도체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어제 올랐던 그 섹터들은 조금 밀릴 수 있다라는 거. 지금 수급이 결국 반도체냐 아니냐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컴퓨터 고장이 아니고 소프트웨어 고장입니다. 아니 이게 껐다 켰다 해도 안 돼. 지금 저 위에 저 나쁜 놈이 안 돼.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도 저게 참 웃기죠? 채팅창도 올라가고 있는데. 여러분들 채팅 치는 게 지금 여기 올라가고 있어. 여기 나오고 있어. 여기 실시간이요. 근데 이게 안 움직여. 반응이 없어. 화면은 나오는데 움직이질 않아. 껐다 켜도 이래. 미치겠어요. 아. BOJ가 금리를 올릴까요? 라고 하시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이번에 기준금리를 건든다기보다는 그 10년물 금리를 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BOJ. 근데 어쨌든 그 상황에서 그래서 BOJ가 발표했을 때 엔화 어디로 가냐? 요 엔화 차트 어디로 가냐? 더 떨어지냐 올라가냐? 그 정도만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? 굳이 엔화 차트, 엔화의 움직임에 대해 가지고 막 얼마까지 가냐 하고 배팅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그래서 150을 깨냐, 150 깨고 내려가냐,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엔화가 150대에서 노냐, 그 정도 수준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엔화가 150대를 깨고 훅 내려가면은 그러면은 또 약간의 그 추가 매도는 나올 수 있죠. 왜냐하면 시장에서 상정하지 않은 엔화 강세니까. 그러니까 외환시장은 맨날 말씀드립니다. 그냥 옆으로 가는 게 최고야. 외환시장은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처럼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. 우리나라 이렇게 원달러 환율 따단 따단 차트 보시면은 한 달짜리 차트, 네, 한 달짜리 차트, 6개월짜리 차트 거의 움직임 없잖아. 지금 거의 움직임 없잖아.
요 차트면은 만족이에요. 요런 차트면은 만족이에요. 원달러 환율입니다. 계속 얼마? 계속 1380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요거만 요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은 만족인데 엔화가 갑자기 지금 뒤집어져 가지고 엑 이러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시장에서는 뭔데? 이러는 거지. 금리 인상, 금리 인하 뭐 이야기 나오고 시장 반응해서 그냥 뭐 쏘쏘 그냥 152, 3, 152, 뭐 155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은 그럼 오히려 시장은 안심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나스닥 선물 더 오르고 있습니다. 0.49%. 네. 더 올라가고 있어요. 네, 나선 이렇게 복귀하는 방향이면은 오늘은 그래도 하이닉스 외국인 매수가 좀 들어오지 않을란가 라는 생각은 들긴 하네요. 아, 제발 좀 사줘. 씨. 아이 저 햄버거 형들 그 내가 버거킹 그 사줄 테니까 좀 하이닉스 좀 사줘. 씨. <clears throat> 네. <clears throat> 아무튼 오늘도 다들 성투하시고요. 오늘 11시 20분에 그 MTN에서 아마 장렬 본부장님이랑 같이 방송을 할 것 같아요. 삼성전자 컨콜에 대해서 아마 이야기를 또 하겠죠. 삼성전자 이슈에 대해서 오늘 그 11시 20분 MTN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딱 하나만 보시면 돼. 지금도 살짝살짝 이렇게 그 낙폭은 줄이고 있는데 아침 시간대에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대해서 외국인 창구 매수 들어오냐 그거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. 들어와야 돼. 지금 미국장에 요 AMD 7% 반등 이거 딱 놓고 보면은 들어와야 돼. 이거 우리나라 들어와야 돼. 안 들어와? 안 들어와? 외국인 안 들어와? 그럼 이제 뚜까 패러 가야지. 뉴욕 따라가야지. 뉴욕 쫓아가야지. 그죠? 오늘은 진짜 외국인 수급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외국인이 이제 반대로 확 들어올리면은 그 다시 20만 원 가야지. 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 컨퍼런스 콜은 뭐 급한 거 있으면은 커뮤니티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는 저 그 뭐 방송 또 MTN 가가지고 장렬 본부장님이랑 정리해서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테이버였습니다. 오늘도 다들 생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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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존! 엔비디아 갑니다. 안녕!